최근 광명 지역에서 윤석열 정권 퇴진 광명운동본부 출범식이 열렸는데요. 이 자리에 광명시 공무원 노조 간부가 참석한 것을 두고 시의회 국민의힘 의원들과 공무원 노조가 대립하고 있습니다. 공무원의 정치적 중립 의무 위반이라는 주장과 정당한 절차에 따른 노조 활동이었다는 주장이 팽팽히 맞서고 있습니다. 조윤주 기자가 보도합니다.
광명시의회 국민의힘 의원들이 낸 성명서입니다. 지난 23일 열린 윤석열 정권 퇴진 광명운동본부 출범식에 참석한 공무원 노조 지부장에 대해 공무원의 정치적 중립 의무를 위반했다며 광명시에 해당 공무원에 대한 감사를 요구하는 내용입니다. 또 행사에서 현 정권을 비판하는 발언을 한 것도 공무원법이 정하는 정치적 중립 위반이라는 주장입니다.
윤석열 정권 퇴진 출범식에 노조 광명 지부장이 직접 참석하신 거잖아요. 거기다 마이크를 잡고 다수의 시민들에게 대표 발언을 한 행위도 저희는 중립 의무를 위반한 행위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공무원 노조 광명시 지부는 즉각 반박 성명을 내고 노동자를 대변하기 위해 정당한 활동을 하는 노조에 광명시의회 국민의힘이 정치 중립 프레임을 씌워 탄압하려 한다고 비판했습니다. 노조 측은 정당한 절차에 따라 행사에 참여했고 공정과 상식이 파괴되는 현 시점에서 행정부 수장을 비판하는 건 당연한 노조의 권리라고 강조했습니다.
특정 정당의 집회도 아니고 특정 정당을 지지하는 발언도 없는데 이런 표현을 쓰셨단 말이에요. 시의회는 사실에 근거하지도 않은 본인들 얘기로 정치적인 프레임을 씌워서 탄압하는 거죠.
광명시의회 국민의힘은 해당 지부장을 관련법에 따라 고발할 예정이라고 밝힌 가운데 공무원 노조 측은 노조의 발언권과 표현의 자유를 쟁취하는 투쟁을 이어나간다는 예정이어서 양측의 갈등은 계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Btv뉴스 조윤주입니다.